사 차 산업혁명 이론의 세계적 석학인 클라우스 슈밥 교수는 우리는 삶과 일, 인간관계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혁명의 문 앞에 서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. 그렇습니다. 사물 인터넷, 인공지능, 빅데이터, 첨단 로봇의 외피를 쓴 사 차 산업혁명은 인류의 희망이자 동시에 파멸적 위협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. 이러한 때에 미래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답은 단 하나, 초지능, 초융합, 초연결로 상징되는 창의융합 교육을 시작하는 것입니다. 인류가 생존과 번영을 지속하기 위한 유일한 수단은 자라나는 아이들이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할 수 있도록 사시 역량을 키우는 교육을 하는 것뿐이라고 미항공 우주국 나사는 생각했습니다. 그래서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가 탄생하게 됩니다. 세계 창의력 올림피아드는 지금으로부터 오십여 년 전인 천구백칠십팔 년에 시작되었습니다. 나사는 이를 통해 전 세계 청소년들이 미래에 다가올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할 수 있도록 교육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. 바로 Odyssey of the Mind입니다. 나사오엠키즈는 이 놀라운 교육 시스템을 대한민국에 도입하여 사립초등학교의 정규 교육 과정으로 공급하고 수많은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크레카라는 브랜드로 공급하며 차원이 다른 프리미엄 선진 교육을 선도하고 있습니다. 바야흐로 이천이십육 년 매시언스가 유아교육기관을 찾아갑니다. 비판적 사고, 의사소통 능력, 협업 능력, 창의성, 이른바 미래 사 대 핵심 역량을 구현한 프로그램. 인적 융합, 사물 융합, 학문 융합, 이른바 삼 대 융합 역량을 구현한 프로그램. 놀이 중심, 유아 중심, 창의 중심, 이른바 개정 누리 과정을 완벽히 적용한 프로그램. 매시언스는 전 세계 교육혁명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경험주의 교육 철학을 역동적으로 체화하여 아이들이 신나고 재미있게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교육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축하였습니다. 매시언스는 가르치지 않습니다. 지식 중심의 교육 과정을 넘어 경험 중심의 교육 과정으로 아이들 스스로 문제를 찾아내고 해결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이제 수학, 과학, 유아 창의 융합 교육의 답은 단 하나, 매시언스입니다.